인천대학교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프론트 권유정입니다. 2023년도 대학 축구 U리그 1 3권역 2라운드 순연 경기 용인대전이 이곳 용인대 운동장에서 펼쳐졌습니다. 오늘 경기 인천대가 2대0 승리를 거두었는데요. 첫 골의 주인공 장희훈 선수 만나서 바스쿠&혜윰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희훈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권역 1위 용인대를 상대로 승리했습니다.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우선 전국체전에서 저희가 아쉽게 17강에서 패배하고 나서 팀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안 좋았었는데 용인대, 이제 한일장신대, 왕중왕전까지 잘 해보자는 마음으로 경기에 나섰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거기서 이제 오늘 경기로 승리를 통해서 한층 이렇게 남은 경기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승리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오늘 경기 첫 골을 기록했는데 골 과정에 대한 설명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민찬이가 경합을 잘 해줘가지고 저한테 왼발로 크로스를 올렸는데 제가 그냥 오른발로 갖다 댔는데 들어가서 기분이 좋았고, 일단 먼저 그리고 민찬이가 저한테 어시스트 해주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제가 많이 못 넣었어가지고 마음이 좀 그랬었는데 오늘 좀 넣어가지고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승리로 왕중왕전 진출이 확정되었습니다. 왕중왕전은 어떻게 준비하실 건가요?
오늘 경기를 토대로 좀 자신감을 다 되찾았다고 생각하고 계속 이렇게 오늘처럼 경기한다면 왕중왕전 우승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다음 경기 한일장신대전은 U리그 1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. 어떻게 준비할 계획이실까요?
또 마지막 경기인 만큼 마무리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좀 대량 득점을 해가지고 왕중왕전에서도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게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장희웅 선수 만나서 바스쿠&혜윰 인터뷰 진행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